안녕하세요. 습관닥터티비 꾸꾸박사 박금철 원장입니다. 요즘 말하는 건 다 생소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사십 년간 창조한 거, 위대한 사람들의 장점들을 모은 거, 이렇게 해서 제 나름대로 창조를 한 거기 때문에 저는 이십일 세기 이미지 영상 학습 관리법이라는 것을 저희 그 최고의 작품이라고 하나를 들으라고 그러면 저는 이거를 들을 거예요. 축지법으로 삶의 학교에서 삶의 프로나 명품, 즉 우등생이나 장학생이 되는 공식인 거죠. 그런 공식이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질 수 있다면, 그러니까 그런 공식을 오히려 더 쉬워지는 것이라고 그런다면 과연 믿고 싶을까요? 한번 그러면 저하고 이것이 왜 더 쉬우면서도, 어, 새로운 삶의 학교 학습 관리법이라는 것을 여러분도 느끼게 되실 거예요. 자, 생각하고 말하는 것보다 직접 손으로 쓰는 것이 실천력을 백 배 높이는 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직접 쓰는 것보다 이미지 영상으로 기억하는 것이 실천력을 백 배 더 높이는 일입니다. 그러면 이미지 영상으로 기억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뇌에다가 직접 쓰고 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떠오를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즉 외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외우고 있때 글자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림이나 어떤 도표나 그래프나 이런 걸로 외우고 있는 거죠. 즉 이십일 세기 삶의 프로나 명품에 도달할 수 있는 최상위 가장 쉬운 공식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실천력을 높여서 우리가 뭔가 내 삶에서 어떤 지름길, 고속도로 이런 것들을 산에 오르는 고속도로를 뚫어 놓은 거죠. 자, 그러면 명품 학습법이란 장점 따라쟁이 학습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즉 이에 알맞는 명품의 조건들을 갖춘 분들을 찾은 거죠. 그래서 아인슈타인, 피카소, 베토벤, 듣기만 해도 어마어마한 분들이죠. 그런 분들의 장점과 가르침을 거기서 학습한 참고로 해서 만든 공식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십 세기 천재과학자로 알려진 아인슈타인의 장점 따라쟁이로 출발이 되었어요. 이것은. 자, 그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한 숟가락의 상상력이 한 트럭의 지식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의 위대한 상상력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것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나는 글이나 말을 이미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아들인 이미지를 다시 말로 설명해서 상대가 그림을 그릴 수 있게 알려줍니다. 라고 했어요. 여기서 저는 힌트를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최고의 위대한 천재 과학자의 그 공식이야말로 아주 쉽게 우리가 누구나 다 성공하는 천재가 될 수 있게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자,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수십 페이지에 걸쳐서 설명이 이해하기 어려운 사항들을 그림이나 도표 한두 장, 두세 장으로 압축하여서 설명한다면 그것을 아주 쉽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며 또 오랫동안 잊어버리지도 않게 되겠죠. 그리고 삶에다가 대입하는 것도 아니 수십 페이지를 어떻게 대입하나요? 한두 장의 그림이나 그래프는 쉽게 삶에서 대입까지 실천력으로까지 응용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이미지 영상 학습 관리법을 개발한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자, 아인슈타인의 어머니는 대학 진학이 어렵다고 진학 상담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아인슈타인하고 집에 함께 돌아오는 길에 우리 같으면 뭐라고 그럴까요? 낙담과 원망을 전하겠죠. 대학 못 간다고? 자, 그랬을 때 아인슈타인의 어머니는 좀 달랐어요. 아인슈타인아, 너에게는 정말 특별한 재능이 있단다. 너는 훗날 세상에서 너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와 격려를 오히려 보내준 거예요. 자, 그런데 그는 그의 어머니의 말과 기대대로 실제로 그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하고 위대한 일을 하게 된 거죠. 자, 나 자신이나 주변에서 말하고 기대하는 방향으로 이 가슴 속에 심어지는 긍정의 감정과 성공의 이미지가 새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그 감정과 이미지에 따라서 운명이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왜? 말보다 생각과 이미지는 무려 만 배가 강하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안에 긍정의 감정과 성공의 이미지를 새겨줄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정말 멋진 일이죠. 자, 사람은 누구나 우주 속에 지구 로봇이라는 한편에서 나만의 특별한 나사를 조이고 있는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누구나 지구의 중심을 향해 서 있는 주인공들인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이십 세기가 나온 천재 화가로 입체파의 대가인 피카소로부터 장점과 가르침을 학습했습니다. 자, 그의 위대한 그림과 창조적 상상력에 대해서 질문을 하자 나는 보이는 것을 그리지 않고 생각하는 대로 그린다. 그리고 나는 현재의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그림을 그린다 라고 했다고 했죠. 자, 성공 철학의 대가인 나폴레온 힐은 꿈과 목표를 세우고 성공 이미지를 뚜렷하게 형성할수록 성공은 현실에 가까워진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미래의 성공한 이미지를 지금 현재 뚜렷하게 그릴수록, 자, 이게 뭔 얘기일까요? 자, 우리가 누구나 십 년, 이십 년 후에 꿈과 목표를 이룬 대가의 마음가짐으로 현재를 살아갈 수 있다면, 즉 그 꿈을 이룬 사람이에요 라고 상상을 이미지 속에 갖는 거예요. 현실에서 지금이 아닌 미래를 실천하는 과정의 특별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나에게 가능한 거죠. 자, 언제든 누가 더 미래에 대한 성공 이미지를 뚜렷하게 그리고 그것을 현재를 성공의 마인드로 살아갈 수 있느냐에 따라 미래가 달라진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것을 이십일 세기 이미지 영상 학습 관리법에 역시 대입을 하게 되었죠. 자, 그러면 또 이런 생각을 갖게 된 피카소는 어떠한 어려서 영감을 받았느냐고요? 피카소의 어머니는 그가 어려서부터 너는 군인이 되면 장군이, 신부가 되면 교황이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피카소는 그런데 나는 예술가가 되었고 피카소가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어머니는 항상 긍정의 암시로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최고가 될 수 있다라는 긍정과 성공의 이미지를 심어주었던 것이죠, 피카소에게. 자, 창조주 하늘은 누구에게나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될 수 있는 백 명의 명의와 백 명 이상의 잠든 거인을 누구에게나 똑같이 넣어주었답니다. 자, 우리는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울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될 수 있는 기회가 모두에게 똑같이 열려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그것을 역시 이십일 세기 축지법 학습법이죠. 이미지 영상 학습 관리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아까 말씀드린 모든 시대를 합해서도 또 앞으로의 시대까지 합해도 아마 가장 유명한 음악가 중에 한 명이라고 인정받고 있는 베토벤, 그 베토벤의 작곡법과 꿈너머의 꿈을 참고로 하였습니다. 자, 베토벤은 그의 작곡법에서 어떤 악상이 떠오르면 그것을 간단하게 메모를 한 후 머릿속에 이미지로 입력하여 가지고 다닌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영감이 떠오를 때마다 몇 개월 몇 년을 거쳐서 계속 수정을 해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번뜩임이 찾아오면 순식간에 써내려가며 완성해 나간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최종적인 완성의 모습을 보고 그를 천재 작곡가라고 칭송했지만 그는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서 부끄럽다고 고백했습니다. 만일 자신이 처음 만든 곡을 사람들이 본다면 너무도 평범하고 이상할 정도로 쉬워서 정말 이건 아니다 라고 말할 정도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랜 세월 머릿속에 이미지로 갖고 다니면서 수도 없는 수정과 개선이 진행되어야 비로소 어느 날 좋은 작품으로 탄생한다고 말하였던 것이죠. 자, 명품은 항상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누군가의 피와 땀과 눈물이 들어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뒷모습을 항상 겉모습만을 보고 있죠. 그렇지만 항상 명품 속에는 그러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만의 어떤 노력이 들어있다는 것이죠. 자, 베토벤은 자신의 곡을 창독, 창작할 때 항상 인류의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평화를 주고 싶다. 그리고 남을 위해 일한다는 것은 어릴 때부터 내 최대의 행복이자 즐거움이었다 라는 아름다운 생각과 사랑의 의미를 가지고 작곡을 한다고 했습니다. 즉, 자신의 작업을 통해 이웃 사랑을 실천한다는 꿈 너머의 꿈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창작과 연주를 해왔습니다. 꿈 너머의 꿈을 마음속에 그런 아름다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면 꿈과 목표를 이루는 크기와 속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꿈을 이루는 힘든 과정에서도 그 과정까지도 행복하게 즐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상대를 기쁘고 행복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실천하는 사람은 하늘의 편에 줄을 서는 것으로 창조주 하늘로부터 안배된 축복과 선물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하늘이 창조한 창조물들에게 그분이 말, 그것을 전하고 싶은데 그것을 대신해서 전해주는 훌륭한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자, 인류나 역사에서 최고나 천재로 불리는, 명품이라고 불리는 아인슈타인, 피카소, 베토벤, 나폴레옹 힐, 에디슨 등 그들의 공통점은 주변의 칭찬과 기대, 그리고 꿈과 목표와 꿈 너머의 꿈 등을 각종 이미지들을 자신의 삶에 적극적으로 활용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필자도 그러면 이것을 삶의 학교, 인생의 모든 것들을 한 장의 이미지와 그림으로, 그래프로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다 내 삶의 학교의 모든 일정과 모든 것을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는 새로운 이십일 세기 이미지 영상 학습 관리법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각종 강의와 책에 대입해서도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고 실천력을 높일 수 있는 새로운 이미지 영상 학습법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자, 습관닥터티비 구독자님들, 오늘은 아인슈타인, 피카소, 베토벤을 만나볼 수 있었겠죠? 자, 다음에는 습관 고치기는 쉬운 일이다에 대한 세 가지 공식도 역시 이미지 영상 학습관리법으로 쉬우면서도 일생 머릿속에 이미지와 영상으로 가져갈 수 있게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행운의 구독자님들 덕분에 감사합니다.